네, 수능특강 십 강 이 점 십삼 번입니다. 자, 가는 large A small a, 나는 large B small b, 하나는 상, 하나는 X. 오. 자, 얘는 지원기 정자 세포 일에서부터 정자 만드는 거고, 이거고, 이는 중기고, 당연한 거죠. 삼는 Y 염색체가 있다. 이게 포인트네.
네.
음, 삼에 Y가 있구나.
그럼 일단은 감수 이분열 비분리는 아니라는 소리죠.
아니죠. 사, 상에 비분리 일어날 수도 있죠.
그러니까 성에서 문제 생긴 건 아니잖아요.
성에 문제 생길 수도 있죠. 왜냐면 얘 X, Y 둘 다 가지면 Y는 있, 있는 거니까.
근데 Y Y 염색체가 있다라고 했잖아요.
X가 없다는 얘기가 없잖아.
그럼 끝 아니에요?
X도 있을 수 있지. 그 Y가 있는데 X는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이거예요.
아,
얘는 이건 큰 힌트는 아니고 좀 이따 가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근데 얘는 일 분열, 이 분열 한 번씩 비분리가 일어났다고 합니다.
네.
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이엔부터 따지자. 얘, 얘 원본 찾아야 돼요. 여기서.
네.
얘는 이엔이고 다른 애들이 갖고 있는 모든 걸 다 갖고 있어야 돼요. 복제 전이고.
디엔이겠는데? 아니 디씨겠는데?
C죠. 딱 봐도 C죠.
네.
왜냐면 없는 게 없으면 안 돼. 근데 얘네들은 일단 이거 없어서 안 되고 얘도 어, 얘밖에 안 된다.
D 뭐 이런 거.
C가 일이다. 그럼 얘는 일단 large B 같죠?
네.
Small b 같죠? 어? 남자가 두 개를 가졌네? 이거 상.
아,
얘가 X. 그러면 얘는 large A나 small a 중 한 개만 갖는데
네.
large A가 있네. Small a는 아예 없을 수 있지만.
음,
그래서 얘는 large A만 갖는 일영일일이다. 자, 그럼 이거 일단 두 배 복제할게요. 여기 S기 거쳐서 두 배 복제 때리고, 자, 일단 Y는 저쪽으로 가야죠.
네.
일단 Y는 일단 저쪽으로 가는 거 확정. 자, 그럼 이제 이를 알아야 되는데 이는 특징이 복제된 상태예요. 복제된 상태. 그래서 홀수가 올 수 없어요. 뭔 뜻인지 알아요? 얘가 비분리가 일어나도 뭐 예를 들어 얘가 같이 왔어도 어차피 복제된 상태에서 같이 오기 때문에 얘는 홀수 숫자를 가질 수가 없다.
B다.
그래서 B다. B 보니까 얘 엑스 일로 왔네. A가 X잖아요.
네.
X도 같고 Y도 같네. 일 분열 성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난 겁니다.
아,
그치? 그럼 이쪽으로는 성은 안 온 거예요, 밑에는.
다 영이네.
그치? 그리고 그러면 이 상은 제대로 갈려야 되거든요. 약속이.
네.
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서 small b가 두 개 왔다. 그럼 반대로 large B는 같다.
자, 여기서 이제 삼랑 사인데
어, D가 삼네.
D가 삼예요?
네.
D가 삼인가? 왜?
D가 그 대문자 B가 하나예요. 아, 사 번. 아, D가 사예요.
사죠? 그쵸, 그쵸. 사죠? 그럼 얘는 large B 그냥 그대로 그대로 왔네?
네.
얘는 정상이다.
B, B.
그래서 여기서 비분리 한번 일어났고 이쪽에서 비분리 한번 더 일어났나 보다.
네.
그래서 A가 삼인데 아마 말이 안 될 거예요. 이게 성염색체는 이제 제대로 갈라져서 이렇게 됐고 small p가 두 개 왔죠. 이게 비분리 됐네.
상염색체.
상비분리가 됐네. 그럼 이쪽은 A랑 Y만 왔네. 그러면 아, 이거 물어보면 하자. 아니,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얘 염색체 수 몇이에요?
제요?
네.
이십삼 플러스 아니지.
음.
성염색체니까
이십
이십, 이십이 플러스 와이와이. 아, 엑스와이와이.
엑스와이지.
왜 Y 두 개잖아요.
이거 Y 두 개가 아니에요. Y 한 개예요.
아,
다만 이게 복제된 상태로 이렇게 한 개 와서 두 개처럼 보이는데 사실 개수로는 한 개예요. 얘도 한 개.
아,
그래서 스물네 개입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몰빵 받으면
이것도 스물네 개 아니야?
아니지. 여기 비분리 또 일어났는데.
스물다섯?
그치. 이십삼 플러스 엑스와이 이렇게 돼버립니다.
아,
얘는 이십일 플러스 엑스와이고요. 얘는
저 얘는 그냥 이십삼이네.
아니죠.
아, 이십이, 이십이.
이십이죠. 그냥 성염색체 없고 여기도 그냥 이십이, 이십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성이 없음. 네. 근데 쟤도 정상은 아니에요?
일 분열 비분리 특징이죠. 다 잘못된다. 기역 A는 사가 아님. 니은 기역 더하기 니은은 삼.
이
이분열에서 성염색체가 아니라 상이다.
상염색체.
이 번.
네.